이렇게 갔는데 이제 진짜로 조난당하면은 우린 이제 어떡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내가 처음에 돌아가자 했지. 근데 오빠가 한번 가보자 이랬잖아. 저희는 서산에 가요.
얼빡각도로 찍는 얼빡각도로 찍는.
뭐라고? 맞아. 얼빡 갖고 아, 바보 같긴 하지만 정감이 가지 않겠어? 오늘 피부 화장 좀 잘 된 듯? 어?
<laughs>
이렇게?
어, 그렇게 하면은 천천히 움직여요.
이렇게? 오.
안녕하세요, 앵란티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앵란티비 앵란입니다. 제가 브이로그를 오늘 쌈박하게 찍을 예정입니다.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laughs> 마이크도 안 차는데 무슨 마이크 테스트니? <laughs>
제가 남자친구의 핸드폰을 날강도했어요.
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아주 좋은 화질이에요. 기종이 뭐죠?
나한테 물어본 건가요?
네. 완전
십육이에요.
아이폰 십육이래요.
안녕하세요, 앵란티비 구독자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찍어야 돼. 안녕하세요, 앵란티비.
그게 매력이야.
안녕하세요.
알박샷은 김앵란 티비의 매력이라고. 죽어도 되니까. 개심사 벚꽃 보러 가는데 음, 비가 아, 내리진 않는데 비가 내릴 것 같은 날씨에 어, 충격. 실제 상황.
시속 칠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네.
어떡하죠? 어떡하죠 아저씨? 이게 맞나? 어디로 가야 하죠 아저씨?
어디로 가야 하죠, 아저씨?
아저씨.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잠시 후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에이, 진짜. 될까요?
아니요, 그냥 먹을게요.
음, 맛있어. 비린내 하나도 안 나는데? 안 난다. 음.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한가로이.
뭔 소리가 나가지고. 와, 근데 이거 오늘 벚꽃 구경할 날씨는 아닌데?
아.
어.
Be careful. 아, 똥냄새. 어, 괜찮아? 괜찮아.
아,
돌이 아니라 꽃 같은데?
아, 얼른 들어가.
<laughs>
머리가 지금 산말이야? 머리는 포기했어, 그냥.
뭐해?
무한의 궤도에 김영란을 가둬버려. 쌈을까 먹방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
맛있게 먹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음. Thank you. 야.
어쩌서.
야.
<laughs> 왜?
도전.
아파트 풀. 내가 할까?
응.
먹어보자.
응. 묶어보자. 음. 맛있다. 와, 근데 되게 이쁘다, 저기.
이뻐.
다 초원이야.
일단 내가 저기 가면 저기 가서 뮤직비디오 하나 찍을까? 뭐야, 이렇게 입, 입에서 똥 나오는 거야? 뭐야 그게?
<laughs> 아, 먹고 있었는데. 그냥 먹을까?
야, 먹어. 이걸 데려.
응. 뭐, 근데 무슨, 무슨 뮤직비디오를 찍어?
짐벌도 가져왔겠다. 뉴진스를 찍는 돌고래 유괴단 마냥.
냅다 뛰어다니는 거 찍는 거. 이게 안에서 봐서 희극이지. 밖에 있었으면 비극이었어.
제발 개심사 갈 때만은 좀 덜 했으면. 근데 맛있다. 겁나 맛있어. 내가 처음으로 스콘을 먹었던 게 스타벅스였었거든? 근데 그 스타벅스 스콘은 진짜 맛이 을탱이가 없을 정도 맛이 없단 말이지. 이렇게 원래 맛이 없는 건가 했는데 아니더라고.
너 유튜브에 그런 말 하면 난 스타벅스 고소당해. 이제 유명해져가지고.
말 시키지 마. 아니야.
약간
일개 유튜버한테 뭘.
다 갖다 버려, 다 갖다 버려.
음.
광고도 좀 돌려. 임급동 갈지도 모르잖아. 그러니까 임급동은 올리자마자 이제 몇 분 안으로 조회수가 나오면 임급동을 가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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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거는 좀 먼 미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모르지.
그런가? 오빠는 근데 내 유튜브에 나오는 게 좋아? 싫어? 아무 생각 없어?
응.
싫지는 않아?
응. 아무 생각은 없어.
좀 감동이군.
<laughs> 왜 감동이야?
왜 그런 거 싫어하는 사람 있잖아. 자기 얼굴 팔린다고.
이미 내 너 인스타에서도 다 몇 번 보지 않았어?
하지만 그건 인스타잖아. 내 인스타가 뭐 유명한 것도 아니고.
아니. 빵란티비.
근데 빵란티비라고 안 한 이유가 빵란티비가 다른 사람이 있었어.
내가 그래서 앵란티비, 앵란티비 하니까 너 앵란티비로 바꿨던 것 같아.
응, 맞아. 은퇴는 티비는 뭐야?
은퇴했어, 이 사람은. 칼퇴할 거라고 더 이상 이 계정은 쓰지 않을 거래. 그래서 보란, 보라 누나 티비를 눌러달래.
<laughs> 칼퇴는 뭐야?
몰라, 칼퇴한대 갑자기.
<laughs>
제가 칼퇴할 거거든요.
제가 칼퇴를 할 거거든요.
그냥 가 지나가시는 거야. 우와, 근데 진짜 너무 이쁘다.
어디로 어디?
아차. 갑시다.
안녕하세요.
피디님 오늘 잘 찍어주실 수 있으세요?
예.
기대해 볼게요.
밥 먹고 이것밖에 안 해요. 빨리
오빠만 나와.
응, 나만 찍을 거야.
진짜?
응.
그래? 언니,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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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갑자기 일 일 피디가 아니라 일 위 홍인티비가 돼버렸어.
내 거에 올릴 건데? 홍인티비에 올릴 거야. 귀여운 꼬마예요. 애타게 찾네요.
만 원.
내려올 때 살게요. 내 것도 하나 주세요.
그 오빠 애교 부려야 돼. 저도 하나만 주세요. 이렇게 해야 돼. 개심사에는 청벚꽃이 있습니다. 청벚꽃은 개심사에밖에 없어요.
개심사 가는 길.
개심사. 됐니? 가자.
<laughs> 우리가 비즈니스처럼 말하니?
꽃이 안 폈대? 안 폈대, 아직.
아이고.
근데 이맘때쯤 심란하다, 나. 응? 야, 하나. 여기에도 피는데 아직 봉우리밖에 없어. 아쉽다. 여기가 전체가 다 벚꽃이거든.
내가 아직 안 폈어요.
맞아요. 얘도 청벚꽃이야. 아닌가? 아니구나. 얘는 아니구나.
왜 안 척하냐?
미안. 봐봐. 색깔이 진짜 라이.
코치요?
양꼬치. 제가 꽃인가요? 이제 저희는 <laughs> 다 볼 거 다 봐서 내려갑니다.
응, 찌들맛을 잘했어요.
네.
이쪽으로 가는 건가? 이쪽으로 갈까 이거?
어, 그래? 한번 그럼 글로 가보자.
왠지 여기 가는 길이 아닐 것 같다. 일단 가볼까?
그래. 뭐 있지 않을까? 그래도 여기 뭐 길 써있다 뭐. 아, 길이 아니구나.
향토숲이요. 와, 근데 이쁘다.
우와. 경치가 끝내줘요. 우와, 되게 바람 소리가 파도 소리 같다.
응.
근데 아까 그 왜 차들이 이렇게 왔잖아. 그 길이 아닐까? 주차장 그 가에 있던데?
아니, 주차장이랑 반대길이야.
그래?
이쪽에 가는 길 아니야?
한번 그러면 볼까?
이러다가 이제 야산에 우리 밤 돼가지고 이제 갇혀버리는 거야. 생존의 길을 찍는 거야.
<laughs> 근데 이렇게 갔는데 이제 진짜로 조난당하면은 우린 이제 어떡해?
유튜브 갈. 이게 유튜브 정신이야.
너무 너무 좀
강한 유튜브 세상에 살아남으려면 이 정도는 해야 한다.
그 남자들 항상 뭐 바닥에 그런 거 있으면은 약간 칼싸움하고 이게 국룰이야? 혹시?
이게 디엔에이에 있대. Expecto Factor No.
<laughs>
여기가 의딘교.
우리 조난당했어. 방금까지 도파민 안 터뜨린다고 했는데.
썸네일로 이제 커플 조난당했어요. 유유 이런 거.
<laughs> 언행 불일치.
그렇게 시작하는 거야. 이제 여기서 연기를 해줘야 돼.
<laughs> 뒤에 사람 있는데 이렇게 조난.
어, 더 못 걸을 것 같아. 얘들아, 나 죽어. 아. 이렇게 시작하는 거지. 여기 어디야? 여기로 가면
진짜 찐 조난당한 거 아니야? 이게 저기 어떻게 걸어가 오빠?
한 삼십 분만 더 걸어보자.
좋아. 길치인 오빠를 따라왔으면 안 됐던 거 아닐까?
길은 하나밖에 없어 여기.
길은 아까 많았어.
어, 여기 또 갈림길.
<laughs> 우리 조난당했어.
에이.
<laughs> 심지어 여기, 여기도 심지어 무덤이야. <laughs>
여기 못 가겠, 못 가겠는데?
여기 갈 수 있는 길 맞아?
집에 들어가자.
아, 여기 아닌 것 같은데 길이.
여기 못 갈 것 같아요.
네, 여기 못 갈, 여기는. 가시는 분, 그니까 가도 되는 거 아니야?
가보자.
그래, 한번 가보자.
A few moments later.
응. 눈, 눈 조심, 눈 조심.
어.
너가 잡은 나뭇가지가 날 후려칠까 봐 겁이 나. <laughs> 미끄럼을 타불어?
야, 야, 누가 여기 오자 했어.
난 돌아가자 그랬다.
나 아까 돌아가자 했어, 내가 먼저. 근데.
저기 아래 흰색 보이지?
어, 보여, 보여.
아니, 흥미로워 보이는 길이 있죠. 이게 자연으로 만든 스포츠 몬스터야.
오빠, 그러다 흥미롭게 그러다가 천국 간다.
<laughs> 나, 나, 나 돌아가자 그랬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내가 처음에 돌아가자 했지. 근데 오빠가 한번 가보자 이랬잖아.
어머, 아주 그냥 나한테 화를 내면 안 되지.
야! 야! <laughs>
어. 어떠신가요?
절대 이 길로 다시는 오고 싶지 않아요. 그냥 여기 길 터놓은 곳으로 가요.
네.
잠깐의 흥미가 사람을 원하지 않는 <laughs> 길로 갈 수 있게 만든답니다.
공익광고협의회 빠밤.
지름길 갔다가 천국 지름길 가겠어요. 여기가 저수지래. 근데 저수지가 이렇게 이뻐도 되나? 우리 다음에 만나자, 개심사야.
음.
그래.
개심사가 대답했다.
어, 이 형님 목소리인데.
아니야.